다초점 안경을 쓰자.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나이를 먹으면서 좋은 것은 조급함이 사라진다는 것이다. 지극히 한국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나는 빨리빨리를 최고의 미덕으로 알고 살아왔다. 하지만 나이를 먹으니 여유가 생기면서 조금 천천히 걸어가도 괜찮게 되었다. 그런데 나이를 먹으면 한 가지 불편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노안이 온다는 것이다. 시력이 좋은 사람은 노안에 돋보기를 쓰면 되지만 평소에 안경을 쓰는 사람은 이중초점 안경이나 누진 다초점 안경을 써야 한다. 누진 다초점 안경을 쓰면 안경의 아래로는 가까운 글씨를, 위로는 멀리 있는 글씨를 선명하게 볼 수 있어서 편리하고 좋다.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런 다초점 안경이 필요한 것 같다. 우리는 가까운 현재도 중요하지만 먼 미래, 영원을 향해 나가는 순례자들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현재를 감사함으로 잘 즐기면서 이 땅의 좋아 보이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영원한 하늘나라 산 소망 가운데 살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현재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면 현재의 문제를 직시하는 동시에 그 고통을 통하여 정금과 같은 믿음으로 나를 새롭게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인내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요셉은 이런 다초점 안경으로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승리한 사람인 것 같다. 어린 시절 요셉은 해와 달과 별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꿈이었다. 꿈꾸는 소년 요셉은 이로 인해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다. 형제들로부터 배신당하고 삶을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지만 요셉은 자신의 고통과 분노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들고 열심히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만사가 형통한 것을 본 보디발은 그를 가정 총무로 세우고 집안의 대소사를 그에게 맡겼다. 하지만 보디발 부인으로 인해 강간 미수범으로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 그때도 그는 낙심하지 않고 성실하게 살았고 감옥장의 신임을 받아 옥중 죄수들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되었다.
어느 날 요셉은 임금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의 꿈 이야기를 듣고 해석하여 주었다. 이로 인해 그는 나중에 애굽 왕의 꿈을 해석하게 되었고 애굽 총리가 되었다. 총리로서 요셉은 애굽의 칠 년 풍년에 이은 칠 년 가뭄을 지혜롭게 잘 대비하였다. 그는 애굽 땅에서 왕 다음으로 해와 달과 별들이 그에게 절하는 높은 위치에 오르게 되었다. 애굽의 총리에 오르기까지 그의 삶은 순탄하지 않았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의 삶이 형통했다고 말하고 있다. 이 말씀은 역으로 요셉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았다는 증거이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요셉은 형들에게 말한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니. 요셉은 상황과 현실을 보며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들고 현실을 충실하게 살았다. 그 가운데 그는 그 어려운 시간들을 통하여 애굽 사람들뿐만 아니라 형제들의 생명까지 구원하게 하시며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다.